자, 박정희 대통령은 본인의 목숨줄을 부지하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경제성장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게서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한국 군인들을 베트남으로 보내는 것을 결정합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박정희라는 인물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미국은 졸라게 바빴다. 베를린 위기도 있었고, 박정희라는 쿠데타 일으킨 그 시기에 쿠바 미사일 위기도 있었고, 그리고 존 에프 케네디가 암살까지 당했었어요. 복잡하고 아주 바쁜 시기가 미국이었다. 요런 시기에 박정희는 또 나름 미국이 요구하는 게 있었다. 뭘 요구했다고 했어요, 미국이? 박정희 당신을 지도자로서 대우를 해줄 테니까 경제발전 똑바로 제대로 해라. 그러면 우리 미국이 앞으로 조건부로 계속해서 원조를 해주겠다. 요런 얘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박정희라는 사람은 본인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라도 천구백육십삼 년도 시월에 정권을 잡기 위해서, 그 이후에도 정권을 잡기 위해서라도 미국의 원조가 필수적으로 필요했다. 그 미국의 원조를 반드시 받아내야 경제성장할 수 있고, 그 경제성장을 해야만 본인이 계속 집권할 수 있고, 만약에 그 집권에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은 그 다른 정권이 들어서서 박정희라는 사람한테 사형 때릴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본인의 지지율 확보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했던 거다, 이게. 쿠데타로 집권을 했기 때문에. 자, 어찌되었든 본인의 정권 연장, 본인의 목숨을 부지하고, 물론 그게 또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경제발전에 도움이 된 건 사실입니다만, 어찌되었든 그것 때문에 이제 베트남 전쟁이라는 남의 나라 전쟁에 대한민국의 군인들을 보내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그게 바로 베트남 전쟁이죠. 그쵸? 정말 정말 징글징글한 전쟁이었어요. 길게도 했고 전세계 초패권 국가 미국도 결국에는 백기 들고 철수한 전쟁 아닙니까? <laughs> 정말. 자, 무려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칠십오 년까지 이십 년 동안 있었고요. 일단 처음에 베트남이 북베트남 공산진영, 남베트남 친미국 진영, 이렇게 이제 두 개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참고로 남베트남은 굉장히 부패하고 답도 없었어요, 여기는. 근데 이 남베트남 군인이 이십에서 이십일만 명이 사망한 거로 나옵니다. 민간인은 삼십오만에서 최대 백오십만 명이에요. 민간인은 얼마나 죽었는지 파악도 잘 안 된다는 얘기야, 이게. 북베트남은 엄청 많이 죽었어요, 얘는 공산주의자들. 팔십만에서 구십만 명, 민간인은 최대 백오십만 명, 미군은 오만 팔천백구십삼 명이 죽었고요. 한국군은 박정희 정부 때 파병하면서 오천구십구 명이 사망합니다. 아, 오천 명이면 얼마 안 죽었네. 그렇게 말할 수 없죠. 남의 나라 전쟁 가가지고 오천 명 넘게 죽은 거예요, 우리나라 군인들이. 가끔 이 전쟁을 보고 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미군은 육이오 전쟁 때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얼마나 많이 죽어줬냐. 우리도 가서 죽어주는 게 맞는 거 아니냐. 본인이 죽어주러 갈 거 아니면 솔직한 얘기로 쿨병 걸려서 나만 애국자고 나만 잘났고 나만 현실을 알고 뭐 개소리 나불대면 안 됩니다. 함부로 입을 열고 그러면 안 돼요. 닫아야지 좀. 그런 차원에서 얘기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은 정말 정말 국가와 국가 간의 국제정치적인 계산과 설계, 외교적 차원에서 살펴보고 평가를 해야지, 얘네가 우리 도와준 게 고마우니까 우리도 가서 오천 명, 만 명 죽어도 된다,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정신 제정신 차려야 돼요 진짜. 자, 저번 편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박정희 정부가 미국한테 가서 별의별 알랑방구를 끼고 싸바싸바를 해도 미국은 어찌되었든 한국에 대한 원조를 줄여나가려고 했어요. 그쵸? 그것 때문에도 일본이랑 빨리 한국이랑 대화를 해서 국교 정상화를 하라고 압박을 했죠. 저저번 편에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근데 뭐 아시겠지만 일본이 한국한테 한일 국교 정상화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충분하고 풍족한 돈을 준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가장 많은 돈을 원조받고 원조를 해준 나라는 미국이에요. 박정희 정부는 이 미국의 원조가 줄어드는 시간을 delay 시키거나 아니면 미국의 원조금을 늘리거나 이거를 지금 했어야 됐던 겁니다. 안타깝지만 박정희라는 개인, 권력자의 개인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였죠. 베트남 전쟁. 그쵸? 자, 근데 이거 아시는 분들 있나요? 베트남 전쟁이 왜 일어났어요? 왜? 이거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 많아. 아시는 분들 있어요? 통킹망 사건. 그렇지. 통킹망 사건이라고 그 미국이 주작했던 그 사건. 근데 요거를 얘기하면 안 돼요, 사실은. 이거 얘기하기 전에 프랑스를 알아야 됩니다. 가쁜 프랑스가 튀어나와야 돼요. 이 지도가 어떤 지도인지 아시나요? 요게 프랑스의 식민지 지도인데 몇 년도 지도 같아요, 이게? 어떤 분은 뭐 천팔백 년대 후반 지도 아니냐, 천구백 년대 초반 지도 아니냐 이러는 분들이 있어. 무려 천구백사십팔 년 지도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삼 년이 지난 지도예요. 프랑스란 나라는 우리가 왜 토해내? 우리는 독일한테 나라가 빼앗기고 나라가 사라졌던 나라야. 지금이라도 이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식민지들을 토해내지 않고 간수해서 이제 초패권 국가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 이 식민지를 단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요런 아주 끈질긴 꿈. <laughs> 어제 그런 게 있었어요. 독립을 안 시켜주려 그랬어 프랑스가. 뭐 알제리에서도 난리 나고 뭐 전쟁 나고 막 사방팔방 난리도 아니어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베트남인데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수많은 국가들이 독립이 되는데 프랑스는 식민지를 뱉을 생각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베트남이랑 이제 맞다이를 깝니다. 그게 바로 일 차 인도차이나 전쟁이에요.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부터 시작되죠. 너네들 베트남 독립 절대로 시켜줄 수 없다 이 얘기야. 그래가지고 이제 막 프랑스가 본국의 군대들을 이제 대대적으로 베트남으로 보냅니다. 자, 근데 프랑스가 혼자 싸우기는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 이 껍데기야, 껍데기. 이거 지도가. 요게 지금 프랑스가 영토나 이제 많아 보이는 거지 넓어 보이는 거지 껍데기야. 이 차 세계대전 때 비시 프랑스라는 이름으로 독일이 괴뢰국을 세워요, 프랑스에. 그러니까 나라가 사라졌다가 다시 생겼는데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프랑스도 경제가 어렵단 말이야. 베트남의 독립운동가들, 물론 그들이 대부분 공산주의자였습니다. 또 그 독립 세력들을 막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프랑스가. 미국은 전 세계의 친소련 국가가 생기기를 원치를 않는다 지금. 즉 미국을 끌어들이자.
어그로를 끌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프랑스가 얘기를 해. 야, 미국아, 너네 지금 베트남 지금 여기 공산화 되게끔 내버려 둘 거야 말 거야 니네? 어, 공산당 할 거야 말 거야? 지금 공산주의자들이 지금 독립하려고 난리치잖아 베트남에서. 베트남이 공산화 되면은 지금 연쇄적이다. 우르르다 우르르. 어? 자 봐라, 베트남 공산화 되면은 태국, 캄보디아, 미얀마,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뭐 인도네시아, 그 다음 필리핀, 그냥 호주까지 다 공산화 되는 거다. 이거 내버려 둘 거냐 이 말이야. 어그로를 딱 끌어 프랑스가. 그러자마자 미국이 어그로에 끌리면서 멸공해야 된다면서 눈까지 뒤집혀가지고 그냥 프랑스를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거야 마. 그래서 미국이 프랑스를 도와줘요. 그러니까 미국이 프랑스를 도와준 건 뭐야? 미국은 베트남의 공산화를 막아야 된다. 베트남이 친미국가, 최소한 친미국가는 아니더라도 친소련 국가는 아니어야 된다 이거야. 미국은 그 의도로 이제 도와준 거고, 프랑스는 그냥 이런 거지. 야, 너네가 공산주의자든 아니든 말빠고 그냥 니네는 우리 식민지여야 돼. <laughs> 독립할 생각을 처하지 마라 이거야. 프랑스의 목적은 그런 거죠. 자, 근데 어떤 일이 또 있었냐면은 지금 제일 차 인도차이나 전쟁 시작했던 사십육 년도, 사십육 년도의 중국 대륙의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요게 사십육 년도 지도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 붉은 끼가 중국 공산당이야. 나머지는 중화민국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민당. 달리 말하면 뭐예요 지금? 장제스가 주인일 때야. <laughs> 우리 멸공의 진심, 정말 전세계 최고의 멸공의 화신, 멸공의 영웅, 정말 장제스가 어, 저 때는 이제 중국 대륙의 주인은 장제스였다. 물론 이제 이 사십육 년 지도고, 이게 사십칠 년 지도고요. 이게 사십팔 년 지도입니다. 그리고 이게 사십구 년 지도예요. <laughs> 진짜 민심을 씨 개박살나가지고 중국 공산당한테 나라를 그냥 통째로 그냥 넘기는, 민심을 잡지 못한 그 장제스의 진심, 오로지 멸공만 쳐다봤던 그의 멸공의 진심 정말 대단합니다. 이제 중화인민공화국이 사십구 년 시월 일일에 이제 탄생하죠. 마오쩌둥이 이제 얘기하면서 마오쩌둥이 북베트남이라는 지역을 우리가 국가로 인정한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는 북베트남이라는 저 국가를 국가로 인정한다. 공산당으로서 이제 같은 편이다 이거야. 물론 나중 가서는 베트남의 호치민하고도 이제 중국과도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만, 일단은 당시에는 북베트남의 공산주의자들이 있었으니까 북베트남 편을 들어준 겁니다. 당시에 중국이. 그리고 소련도 북베트남은 국가임 이러면서 중국과 소련이 북베트남 공산국가를 국가로 인정해요. 독립국가로서. 그러면서 이제 미국이랑 프랑스는 짜증나는 거야. 저 새끼들은 왜 갑자기 꼽사리 껴가지고 나불대지 하면서 열받는 거지. 또 그리고 그러던 와중에 이 일 차 인도차이나 전쟁이 사십육 년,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천구백오십까지도 했던 거 아닙니까? 그 천구백오십 년엔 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요. 이때 이제 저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육이오까지 터진 거야. 그 바빠. 미국은 바빠요. 이래서 내가 한국사 공부하기 전에 세계사부터 공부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건데 정말 정말 바빴던 시기야 저때. 수많은 국가들이 싸웠어요 저때. 저 시기에 이제 정신이 없었어. 미국도 아 이거 지금 베트남만 신경 쓸 게 아닌데 이제 한반도에 이제 그 남한도 이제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바빠. 그리고 요 시기에 이제 장제스는 이미 대만섬으로 도망갔을 때야. 대만섬으로 도망가서 야 이승만아, 우리 아직 군대 많다. 짱짱해. 얼마 전만 해도 어 맞다이 까고 딱 군사훈련 딱 돼 있어. 가줄까? <laughs> 이러면서 또 이제 육이오 때 한반도 들어와서 이제 그걸 기회로 그냥 씨 북쪽으로 계속 가서 이제 베이징까지 가버리려고 얘는 또 이제 그런 생각 하던 거야 이제 장제스는. 그래서 이승만하고 미국이 너네는 짜져 있어, 절대 개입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왜냐면 저 때만 해도 중국 공산당이 막 개입할 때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장제스가 개입하면 중국 공산당이 개입할 명분이 된다면서 미국이랑 이승만 정부가 절대 개입하지 말라고 가만히 짜져 있으라고 막 이제 그런 게 또 있었고 이제 복잡했어요 그때. <laughs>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처음에는 베트남에 본격적으로 군대를 투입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프랑스랑 그 남베트남 쪽에 이제 군사 기술도 제공하고 군비도 개, 제공하고 장비도 지원해주고 훈련시키는 고문단도 파견하고 요런 수준이었는데 나중 가선 프랑스가 그냥 아 독립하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고요, 저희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빼! 군대를 그냥 오십사 년도에 사실상 빼기를 결정하고 오십오 년 오월까지 마무리를 지어요. 그래서 오십사 년에서 오십오 년까지 마무리를 지어서 뺀 거야 싹 다. 그래서 지들 때문에 미국이 개입했는데 지들이 빠진 거예요 프랑스가. 그래서 이제 오십오 년에 빠지고 나서 베트남 전쟁의 연도를 보면 어떻게 돼요? 이제 오십오 년 십일월로 바뀝니다. <laughs> 여기부터는 이제 미국과 남베트남 대 북베트남의 전쟁으로 바뀌는 거죠. 원래 그 전까지는 프랑스를 지원해주는 미국과 남베트남 이런 거였는데 여기부터 이제 미국이 메인이 되는 변하는 거야 성격이. 그래서 이제 프랑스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베트남 전쟁 얘기하려면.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이제. 미국은 발을 안 빼고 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과 북베트남의 공산 세력으로 이제 성격이 바뀝니다. 그쵸? 자, 근데 이거 항상 우리나라도 그랬지만요, 공산주의자들이 이 북베트남에만 짜져 있고 여기서만 맞다이 까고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가 않아요. 얘네는 꼭 여기서도 갑자기 튀어나왔다가 여기서도 설치다가 여기서도 씨 갑자기 튀어나오고 여기서도 튀어나왔다가 씨 막 선동하다가 또 우르르 막 백 명 이백 명 쳐잡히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이래. 공산주의자들은 꼭 저런 게 있어. 두더지 마냥 게릴라하고. 남베트남에 이제 민주주의 정부가 들어섰어요. 들어섰는데 한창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이 베트콩들, 베트콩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설치고 있는 남베트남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남베트남의 자유민주주의 국가 정부가 들어섰지만 말이 자유민주주의지 독재야. 독재를 처하고 뒤에서 헤쳐먹고 저 남베트남 사람들이 굶어 죽든가 말든가 못 먹고 못 살든가 말든가 알바노고, 그 사이에 북베트남에서 나온 베트콩들은 막 여기저기에서 공산주의 퍼뜨리고 있고 막 그거를 똑바로 제대로 못하는 거야 남베트남 애들이. 맞아요, 응오단지엔 저 인간이 똑바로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 씨발 막 짜증나는 거야. 미국이 당시에 어떤 게 있었냐면은, 아 이거 제가 오다 내린 게 아닌데 저희 그 편집자들이 남베트남을 헤쳐먹기만 했던 거야 이렇게. 근데 본인의 목숨이 달려있고, 그러니까 박정희라는 사람은 정치를 잘 알고 있던 거예요. 박정희는 정치인이에요. 구국의 영웅, 뭐 군인이었고 막 다 필요 없어. 그 얘기하기 이전에 일단 명확하게 아주 아주 현실적이고 치밀하고 정치 공학을 잘 이해하고 있던 정치인이었다고 봐야 돼 박정희는.
본인의 목숨이 날아갈 수 있다. 내가 지금 여기서 국민들의 민심을 받들지 않으면 안 된다. 왜냐면 사일구 혁명까지 있었고 꽤 많은 국민들이 민주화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인지하고 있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 박정희는. 그래서 본인 멋대로 그냥 아, 나 대통령이야, 누가 뭐라고 하겠어, 나 군대도 많은데, 이거만으로 본인이 정권을 계속 유지할 수 없다라는 걸 알고 있던 사람이다. 본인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라도 미국의 지원이 필요하고 미국의 원조가 늘어나야 되고 길어져야 되고 그거를 위해서 베트남에 파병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여러 가지를 계산하고 있던 사람이다. 어, 그렇게 볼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그런 게 남베트남에선 잘 안 되고 있었고 남베트남 지도자들은 개털이었고 이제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남베트남에서도 자체적인 공산주의자들이 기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베트콩이라고 하죠, 우리가 보통. 이 베트콩들의 공식적인 full name이 민족해방전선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엔엘이라고 하죠, 엔엘. 우리나라 지금 저 반미주의 외치면서 우리가 이제 자주적으로 독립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얘기하는 엔엘. 그게 저거야. 물론 이제 남베트남의 엔엘들은 공산주의적 성격을 굉장히 강력하게 띠는 엔엘이었지. 우리나라는 공산주의적 성격이 메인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자주적이어야 되고 주체적이어야 되고 식민지배에서 해방돼야 되고 이런 게 우선되면서 그 이후에 나중 가면서 이제 공산주의가 점점 입혀지는 느낌이었다면, 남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공산주의, 이거 엔엘 관련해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간다효의 한국에 반미가 생긴 진짜 이유편 요 썸네일 이거 영상 한번 참고하시고요. 아무튼간에 남베트남에서 이제 베트콩들 민족해방전선 얘네가 이제 계속해서 설치고 다니고, 근데도 남베트남의 그 정권 잡은 인간은 민심도 제대로 못 얻고 독재 처하면서 헤쳐먹기만 하고, 그래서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제발 지원해주잖아. 왜 지원해줬는데 똑바로 막지를 않아 이 야. <laughs> 돈도 원조해주는데 이제 이런 거지. 그래서 미국이 이제 생각을 바꿔. 아, 저 남베트남 쟤네가 똑바로 안 하기 때문에 쟤네들 믿고서 지금 우리 미국이 지원만 뒤에서 해주고 이런다고 될 일이 아니다 이거. 우리 미국의 힘을, 힘에 의한 평화를 보여줘야겠다 이거. <laughs> 도저히 안 되겠다. 힘으로 찍어 눌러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바꿉니다. 미국이 점점 대놓고 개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미국이. 근데 베트남 전쟁이 오십오 년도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거는 남베트남과 북베트남의 싸움인 거고 미국이 직접적으로 개입한 거는 육십사 년까지 가야 돼요. 미국이 오십오 년도보다 직접적으로 전폭적인 개입을 한 건 아닙니다. 본인들의 군인들이 피를 대대적으로 흘린 거는 나중 가서고 오십오 년도부터는 이제 지원을 주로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본인들이 직접적으로 피를 흘리면서 개입을 하려고 하는데 명분이 없는 거예요. 자, 그 명분을 찾아야겠다. 그래서 통킹만 사건을 일으킵니다. 자, 통킹만이 어디냐? 여기가 통킹만이에요. 지금 중국 하이난성과 베트남의 요 안쪽 하노이 앞에 여기가 통킹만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미국의 구축함이 순찰을 하러 돌아다니는데 북베트남이 공격을 했다 이거야. 그리고 미국 상선은 침몰도 했다. 그거를 명분으로 이제 우리 미국은 베트남에 군대를 투입할 수밖에 없다. 이게 지금 통킹만 사건인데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부터 이제 유출되기 시작해요. 저 미국의 기밀 문서들이. 요걸 이제 펜타곤 페이퍼라고 해요. 타임지에도 이제 이렇게 그 시크릿 워 하면서 이제 나오는데, 이 펜타곤 페이퍼가 뭐냐면은 이제 베트남 전쟁 과정에서 쓰였던 수많은 기밀 문서들을 펜타곤 페이퍼라고 하는 거예요.
미국의 그 국방부 그 건물을 펜타곤이라고 하는데, 자, 이 펜타곤 페이퍼 내용을 보니까 북베트남의 공격은 존재하지 않았다. 미국이 베트남 전쟁에 개입하려고 주작질을 했다라는 그 내용이 나와버려요. 그래서 사실상 이건 뭐 확정이야. <laughs> 남베트남의 당시 정권이 워낙에 무능하고 민심도 못 받고 그러기 때문에 미국이 직접적으로 군대를 개입해가지고 해결해야 되겠다라는 그것 때문에 이제 개입을 할 명분으로 이제 주작을 한 거다. 사실상 이제 확실한 거죠. 근데 이거 이거에 대해서 미국이 부정도 인정도 안 하는 그런 거였어요. <laughs> 그런 스무스한 느낌으로 부정도 안 해, 인정도 안 해, 모르겠고 얘기하지 말자. 좀 요런 느낌으로 그냥 지나간 그런 게 있어요. 자, 아무튼 간에 통킹만 사건이 일어난 게 육십사 년 팔월입니다. 미국은 이미 저 통킹만 사건이 일어나기 전, 그 전에 오월 달부터 전 세계에 있는 우리 자유민주 진영들이여, 남베트남을 공산주의자들로부터 지켜내야 된다. 많은 지원을 해달라. 이런 얘기를 이미 몇 달 전부터 하고 있었어. 저기에 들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던 거야. 이미 저 통킹만이고 지랄이고 간에 상관없이 들어갈 예정이던 거예요. 저렇게 이제 베트남 전쟁이 시작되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남베트남도 많이 죽고 북베트남은 특히나 많이 죽고, 그쵸? 한국 군인들도 오천구십구 명이 죽어요. 남의 나라 전쟁에 무려 오천 명 이상이 죽었다. 이 멸공 반공주의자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베트남이 공산화가 빨리 됐으면은 남한과 일본 빼고 그 아래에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호주 싹 다 공산화 됐으면 우리도 공산화 됐을 테니까 저기에 우리가 가가지고 오천 명 죽는 거는 괜찮다. 모든 거를 멸공! 이런 경향이 있어요. 굉장히 정신머리 빠진 소리들 하는데 굉장히 결과론적이지도 않고 지들의 추정에 의해서 그냥 자기들의 상상과 망상에 의해서 막 하는 게 있어. 뇌절이 심해, 뇌절. 좀 정신 차릴 필요가 있는데. 그리고 이 베트남 전쟁은 사실상 미국이랑 한국 둘이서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자 보세요. 지금 연도가 써있죠. 그리고 그 연도에 몇 명을 파병했는지가 써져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한국은 처음에 육십사 년도에 백사십 명밖에 파병을 안 해요. 근데 그 육십오 년도에 이만, 사만 오천, 사만 팔천, 사만 구천, 호주는 이백, 천오백, 사천오백, 육천팔백, 칠천육백, 태국은 뭐 육십칠 년 가서야 이제 이천, 육천, 만 명 이렇게 돼. 대만은 뭐야 이거는. <laughs> 스페인은 뭐야 이거. 그래서 미국이랑 한국이 가장 많이 파병한 전쟁이야. 미국 한국이 둘이서 했다고 봐야 돼요, 저 전쟁은. 왜냐면 이 육십 년대 중반이면요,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그래봤자 한 이십 년 지났을 때예요. 저때 유럽 국가들은 이미 엄청난 선진국 반열에 올라서 경제가 거의 정상화됐어. 엄청난 호황기야. 천구백육십 년대는요, 프랑스 역사상 유례없는 호황기였어요. 독일도 마찬가지였고 영국도 마찬가지였고. 그 호황기에 저기를 보낸다? 그 호황을 스스로 박살내가지고 경제 호황기를 즐기고 있는 국민들의 그 잔치 분위기를 그냥 재를 확 뿌려버린다? 찬물을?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 서방진영 국가들도. 그런 상황에서도 한국은 파병을 한 거라는 거죠. 호주는 입장이 달랐어요. 왜냐면 베트남이 공산화되면은 그 다음 인도네시아 바로 호주거든요. 그러니까 베트남 공산화되는 거를 호주는 막아야겠으니까 보낸 거고, 그리고 지금 피피티를 보면은 지금 태국도 꽤 많이 보냈습니다. 태국도 지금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되면은 만 명을 보내요. 만 명. 태국도 당시에 베트남이 다 공산화되면은 라오스는 이미 공산화 될 때거든. 그 다음에 캄보디아, 태국까지 이제 공산주의자가 너무 많아진다 이거야. 이제 태국도 그런 차원에서 이제 또 보낸 게 있고, 어, 이런 여러 가지 각자의 입장이 있던 거예요. 각 국가의 입장. 필리핀도 그런 차원에서 보낸 거고. 근데 한국은 그런 차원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좀 멀어요. <laughs> 그리고 베트남 공산화되면은 한국도 왜 영향력 없냐 그 얘기하려면은 중국은 이미 공산화가 돼 있어. 북한도 이미 공산화가 돼 있고, 이미 공산화가 얘네가 되어 있는데 뭐 얘네가 공산화 추가로 되냐 마냐를 따져. 그렇지 않아요? 그런 입장은 아니다. 제가 조금 흥미로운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처음에 우리나라가 이런 주장이 있어. 주한미군 철수 얘기가 있거든. 이거 아시는 분들 있나? 주한미군을 베트남으로 보낸다라는 소식이 들려서 우리나라가 어쩔 수 없이 베트남전에 파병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 이런 주장이 있는데, 아, 저는 그건 좀 개바라고 봅니다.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에 미국이 이런 얘기를 해요. 육십삼 년 십이월에 주한미군 한 개 사단 정도는 빼서 철수를 시켜서 베트남으로 투입을 해야겠다. 주한미군이 당시에 오만에서 육만 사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그중에 만 사천 명을 빼서 베트남 전쟁으로 보내자. 미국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러자마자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도 베트남 전쟁에 파병하겠다 이거야. 이제 이런 주장이 있어요. 실제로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 우리나라 주미 한국대사가 우리도 삼, 사천 명 군인을 지금 바로 보낼 여력이 된다. 그러니까 이 주한미군을 빼서 보내지 마라 이 얘기를 했다는 건데, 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말이 안 맞는 게 만 사천 명 빼지 말라면서 우리가 삼, 사천 명을 보내겠다? <laughs> 이게 좀 안 맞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주장을 할 때 논리가 있어야 되는데, 물론 나중 가서 우리가 사, 오만 명을 보내죠. 가장 많이 보냈을 때. 아까 표 보면은 처음에는 백사십 명, 근데 육십오 년도에 갑자기 이만 명 되네요. 사만 오천, 사만 팔천, 사만 구천. 이 얘기는 육십사 년도 얘기니까 이 나중에 얘기를 할 게 아니라는 거죠. 육십사 년도만 해도 우리가 지금 당장도 보낼 수 있으니까 얘네 빼지 말란 얘기잖아요. 이 얘기를 했다는 건데, 하, 사실 이거는 좀 얼토당토 않는 게 만 사천 명을 빼지 말고 우리가 삼, 사천 명 당장 보내겠다는 건데, 그리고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 주한미군을 무슨 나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뺀다고 한 줄 알았어? 그것도 아니야. 주한미군이 오에서 육만 명이 있는데 그중에 만 사천 명이라고 하는 이십, 삼십 퍼센트를 빼겠다는 거거든요. 무슨 주한미군을 싹 다 빼서 보내는 것도 아닌데 저 주한미군 빼는 걸 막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의 안보와 구국의 결단으로서 어쩔 수 없이 베트남 파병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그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얘기 의도가 뭐냐면 박정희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보냈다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저거 이제 끼워 맞추는 경향이 좀 있다. 그거는 적절하지 않다. 그리고 이거의 대표적인 그 증거가 뭐냐면은 바로 브라운 각서입니다. 윈스럽 브라운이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주한 미국 대사야. 이 사람이 미국의 문서 다섯 장을 박정희 대통령한테 전달합니다. 우리나라가 베트남 파병을 한다고 하니까 박정희 정부가 미국이랑 쇼부를 친 게 있는 거죠. 이 양반이 이제 각서를 보내요. 그 각서의 주요 내용이 이거예요. 한국 군대의 현대화를 위해서 수년 동안 우리 미국은 장비를 제공하겠다. 한국에게 재정적인 지원을 더 하겠다. 한국의 수출을 위한 모든 분야의 기술 원조를 더 강화하겠다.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기준 차관 일억 오천만 달러를 주기로 했는데 추가로 일억 오천만 달러를 주겠다. 저금리로 장기간에. 이 얘기가 나와요. 베트남 전쟁 파병은 이게 핵심이다. 박정희 정부가 이러한 지원을 미국에게서 받기 위해서 베트남 전쟁에 파병한 거로 보는 것이 합리적인 거지, 저거를 뭐 구국의 영웅으로서 불가피하게 보낼 수밖에 없었다. 주한미군을 뺀다고 하니까. 이런 얘기도 뭐 가능성이 없지는 않겠는데, 영향이 아예 없진 않겠는데, 그거를 주요한 원인인 것처럼 얘기하면은 견강부회라는 거죠. 그거는 그거는 말장난이라는 거지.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우리나라가 백사십 명을 보내요. 육십오 년도엔 이만 명이 됩니다. 이거를 좀 썰을 풀어드릴게요. 이건 한국뿐만 아니야. 처음에 우리나라가 육십사 년도에 우리가 삼, 사천 명을 보내겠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거기다가 미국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야, 됐어. <laughs> 미국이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의료병이나 이런 거나 보내. 뭘 무슨 니네가 지금 니네 나라 간수하기도 힘든데 무슨 너네가 군대를 보내느냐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의료병이랑 비전투 병력을 백사십 명 보낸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나중 가서 몇 달이 지나 육 개월 지나고 나서 이제 미국이 판단하기에 육십사 년 말 되니까 아, 이거 베트남 전쟁 생각보다 쉽지 않겠다. 그러면서 이제 적극적으로 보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를 보고 뭘 느꼈냐면은, 처음에 천구백육십사 년에 한국의 박정희 정부가 처음에 보내려고 할 때도 애초에 의도가 있던 것이다. 야, 우리도 몇천 명 보낼게. 대신에 요런 거 우리 합의하자. 협의 보자. 근데 미국이 까 <laughs> 꺼져. 우리는 원조 줄일 거야. 뭔 소리야. 이랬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미국이 베트남 전쟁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병력이 손실이 많겠다. 그래서 말을 바꾸는 거죠. 미국이 육십사 년 초반만 해도 보내지 말라고 하다가 육십사 년 중말을 거치면서 야, 보내줘. <laughs> 이거로 바뀐 거야, 스탠스가. 미국의 스탠스가 변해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만 명을 보내, 육십오 년도에. 그러면서 이제 육십오 년도에 나온 브라운 각서도 내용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합리적인 흐름이다. 베트남 전쟁 이후에 분명하게 미국에 원조하겠다는 그 기간이 늘어났고 양도 늘어났어요. 베트남 전쟁을 보고 국가를 위해서 파병을 결정하신 거다. 구국의 영웅으로 박정희라는 사람이. 아니면은 본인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국민들을 피 흘리게 보낸 사람이다. 다양한 뭐 평가가 있겠어요. 이거는 뭐 시각 차이가 워낙 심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베트남 전쟁 파병을 통해서 굉장히 막대한 원조를 받았어요. 미국의 원조. 근데 우리나라 군인들 죽었어요. 이걸 통해서 경제 발전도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재선도 했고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를 위해서 베트남 전쟁 파병을 했다고 봐야 되는 거지, 단순하게 구국의 영웅으로서 보낸 것이다로 끝내기엔 아쉬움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실제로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도 봐야겠죠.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칠십 년까지 한국 군인들의 그 제복, 그 군복 있죠. 그 군복비를 미국이 대신 내줬어요. 이게 무려 구천삼백만 달러야. 요 기간 동안에. 그리고 당시 환율이 있습니다. 이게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인데 당시 환율이 한 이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 사이에서 이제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쵸?
근데 당시 대한민국 공무원 평균 월급이 육십 년대 중반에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할 때예요. 근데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우리나라 이등병이 삼십칠 점 오 달러를 받았대요. 물론 뭐 지휘관이야 뭐 스타니까 one star two star니까 삼백 달러 뭐 받은 거고. 그러면 육십오 년 기준으로 이백육십육 점 오팔 원입니다. 그쵸? 삼십칠 점 오 달러를 월급으로 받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이등병이. 그러면 구천구백구십육 원이에요. 에게? 에게라고 하면 안 되지. 왜? 당시 공무원 평균 월급의 더블이야. <laughs> 더블이야, 더블. 공무원 평균 월급 더블. 물론 미군은 더 받았지. 미국의 미군은 훨씬 많이 받았죠. 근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저 삼십칠 점 오 달러도 당시 평균 월급의 더블이니까 그 정도면 이제 좀 많이 받았다고 보는 거지. 그래서 저 과정에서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많은 인구, 무려 육십팔 년도 되면은 사만 구천 명대가 됩니다. 그쵸? 저 베트남 전쟁 기간 동안 베트남 전쟁 참전한 대한민국 군인들이 한국에 송금한 달러가 무려 일억 구천오백십일만 달러입니다. 엄청난 외화를 벌어가지고 온 거예요. 외화. 저 파병된 베트남 군인들이 거의 이억 달러를 가져온 거죠. 대신에 아까도 말했지만 절대 잊어서는 안 되죠. 오천 명 이상 죽은 겁니다. 오천 명 이상 국가를 위해서, 그리고 박정희 때문에 죽었어요. 국가를 위해서 죽으셨고, 이분들이 국가를 위해서 순국하셨지만 박정희 때문에도 죽었다고 표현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박정희를 위해서 죽었다고 하는 건 좀 그래요. 저는. 이분들은 결과적으로 박정희라는 본인의 권력의 유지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이분들이 벌어다가 주시는 과정에서 돌아가신 거거든요. 그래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분들이 맞아요. 다만 박정희라는 사람도 국가를 위해서 경제개발을 했지, 그 돈으로. 그러나 본인의 정권 지지율도 얻어낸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베트남 전쟁 관련해서 대출, 미국이 우리나라에 대출해준 돈이 총 오억 이천이백오십만 달러예요. 엄청난 돈을 꿔줬어요, 진짜. 그 돈들이 지금 농수산부에서 농수산물 수입하는 데도 쓰이고, 수출입은행에서 산업원자재 수입하는 거, 철도청은 디젤 기관차 수입하는 거, 한국전력은 당인리, 이제 당진의 화력발전소 건설하는 거, 그리고 산업은행은 중소기업 지원하고, 그리고 카이스트, 카이스트가 이때 이제 요 돈으로 이제 지어집니다. 서울시는 이제 수도시설 확장하는 거, 중소기업은행은 중소기업들 지원하는 거, 요런 거에 여러 군데에 들어가요. 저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일본과 합의 봐가지고 저번 시간에 삼억 달러를 우리가 무상으로 받았다고 했어요. 근데 이 베트남 전쟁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미국에게서 오억 이천이백오십만 달러라는 엄청난 돈을 대출을 저금리 장기간으로 받아옵니다. 이게 엄청난 거야. 그래서 일본의 과거사 삼십 년 동안 그 했던 것보다도 엄청난 돈을 우리는 베트남 전쟁 한 번만으로 대출을 받아올 수 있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베트남 전쟁 때문에 현대라는 엄청난 기업, 한진이라는 엄청난 기업, 요새는 좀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대우는 부도까지 났죠. 현대, 한진, 대우라는 엄청난 기업들이 대기업이 되는 기반이 이제 베트남 전쟁 특수로 이제 생겨요. 현대건설은 베트남 건설 현장에 진출해가지고 건설 노하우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많이 배워오고, 한진해운은 항공 분야 유통이 확대가 됩니다. 원래는 한진해운이 육상, 해상, 배나 철도나 이 자동차 화물 같은 거에 운송 전문 회사였는데 항공 분야까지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우는 지금 젊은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대우그룹이 원래 엄청난 대기업이었죠. 근데 처음에 육십칠 년에 설립된 회사예요. 저 육십칠 년도에 대우가 납품한 섬유들의 질이 좋아서 미국에서도 어 이거 군복 섬유 괜찮다 그러면서 나중 가서 미국에도 수출합니다. 대우가. 그러니까 이걸 토대로 이제 대우가 성장한 거죠. 자, 이렇게 미국말 오지게 잘 듣고 그리고 본인의 권력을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경제성장한 박정희 정부였습니다. 이런 복합적인 여러 가지에 의해서 경제발전이 된 거지 박정희란 사람의 애국의 마음만으로 경제발전이 됐다라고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거는 박정희라는 사람을 일부러 내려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올려쳐져 있는 거를 적당한 수준에서 합리성 있게끔 적당한 결론을 내는 게 중요하다. 이거를 저희는 표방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박정희라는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을 했는가에 대한 해석이 뭉퉁그려져서 그냥 넘어가 버리고 자꾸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미국도 이뻐하고 본인도 권력이 짱짱하고 대한민국 국민들도 너무나 좋아하는 이런 여러 경제성장이 되는 과정에서 점점 미국과 관계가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왜? 박정희 정부의 핵무기 개발 추진이 뽀록나면서 미국과 한국의 관계가 개박살나기 시작합니다. 인생 동반자 좋키 한리성형 피부과 박경민 화이팅컵의 당근 간다효 후원자 부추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가노넨 갱다 최영인 수리성 그로스커 경상촌노 시우필 러블리 이십 정현리 한명회 더더더 칠레 홈런볼 저지방 우유맛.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